아, 새끼. 어, 지뢰 깔아놨는데? 아, 여기도 지뢰가 있어! 야! 언제든지 죽는다는 마인드로, 죽으러 간다는 마인드. 존버를 하고 있진 않겠지? 앞에서? 어, 저 있다. 이제 들어갔는데? 부잣집을 들어가려나? 아니면 지나가려나? 방금 여기 안에 사람 하나 들어갔거든요. scav일 수도 있긴 한데 느낌이 사람이고. 아, 새끼. 어, 지뢰 깔아놨는데? 아, 여기도 지뢰가 있어! 야! 이 새끼 뭐야? 파르티잔이야? 그랬다. 하나 잡았고. 문제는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아하이! 어씨, 죽을 뻔했다. 개몬했어 방금. 총이 한번 접혀가지고 잘못 비볐거든요 제가. 한탄창 꽉 차있고 일단.
어, 너무 무거운데? 오십 킬로그램는 할만한가? 와, 근데 얘네 뭐 파르티잔도 아니고 덫을 뭐 두 개나 설치해두냐? 아, 왠지 좀 부잣집을 늦게 들어가긴 했는데 앞에다가 덫을 설치하느라 늦을 줄은 몰랐는데? 아, 근데 이 초폭 아닌 게 다행이다. 삼 초하고 오 초 하나였거든. 안 보여. 하나 더. 됐다. 못 잡았나? 제 저 친구가 와야 돼서 일단 파밍해. 음, 맛있어. 음, 존나 맛있어. 도망가! 그 친구가 죽었을 가능성도 있긴 한데 수류탄에. 사실 그걸 바라는 거는 애초에 그 가방도 꽉 찼고 먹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. 한 세 명분 먹었어. 이게 이득이야. 저 친구는 지금 보이지 않는 저와 invisible something과 싸우고 있죠. 안 죽었어도 이득이다. 이건 내가 나가면. 죽었으면 좀 아쉬운 거긴 한데.
아야야야야. 아야야야야. 아, 근데 저 친구 웃기겠다. 상대 어딨지 어딨지 하다가 막 개 찾다가. 야씨, 이건 또 뭐야. 시체야. 살인사건이야. 아이씨, 무서운 게임. 죽었나? 저한테 좀 뚜까 맞고 느려져가지고 폭에 죽었을 수도 있긴 하거든요. 이게 방금 각이.